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전자랑 요즘 거꾸로 가요. 엘지엔솔은 진짜. 이차전지는 제가 일시적인 반등일 거라 그랬죠. 항상 뭐든지 떨어질 때도 그렇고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심리가 있기 때문에 모든 경제지표는 마찬가지예요. 이게 올라갈 때도 한번 눌러주고 다시 올라가지 바로 올라가지 않고, 떨어질 때도 그거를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데, 부동산도 마찬가지. 올라갈 때 이렇게 했다 이렇게 올라가죠. 떨어질 때는 이렇게 했다 이렇게 떨어지죠. 이 요거를 반영한 게 이제 엘리어트 파동인데, 항상 여기서 물리죠. 올라갈 때. 그래서 여기서 팔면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고, 이 바닥이라 생각하고 들어갔다가 조금 올라가다 떨어지니까 물리고, 팔면 또 그때서야 이제 바닥 나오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일시적으로 상승한다고 건들면 안 된다고 그랬죠. 제가 작년에 올해 초인가. <clears throat> 그리고 바닥을 다질 때는 쌍바닥이 나오는 게 확률이 좋기 때문에 쌍바닥 또는 쓰리바닥, 더블유 투나 더블유 원 다 상관없어요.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꼭 이걸 알아야 돼요. 꼭, 꼭, 꼭. 에이, 바로 올라가는 것도 있던데요. 바로 올라가는 거는 수, 열 개 중에 하나, 스무 개 중에 하나죠. 주식을 확률로 접근해야지. 무턱대고 차트 좋아 보인다고 샀다가는 낭패를 볼 수가 있죠. 오늘 화장품, 유리기판, 자동차 부품, 화장품. 이건 로봇인데 이것도 이름 바꿨지? 이름 바꾼 거 보려면 여기다 변경이라고 치면 된다 그랬죠. 뉴스창에다가. 에프앤리퍼블릭이네요. 그쵸? 아까 말씀드렸듯이 음식료, 자동차 부품, 자동차 부품, 반도체, 제이엔티씨는 뭐 뉴스 떴나? 그냥 실적인가? 그냥 유리기판으로 테마로 가는 건가?